투게더 투게더 같이 가. 오. 오. <laughs> 오. 왔어 도착. 가자 가자. 나 아직 방 없는데. Oh. Bye -bye. The... Mm. Have a no? You want to have a l 이 70,000. 70,000. 와, 덥다. 사람 찾는구나. Mm. Mm. 70이면 만원안는 건데? 근데 mm. 음, 여기서 하루 보내야 돼요. Mm. Mm. 잠깐만.

하시는 분들이나 찾졌구나 우와, 개 좋은데? 너무 좋다. 날씨 갑자기 왜 이렇게 개 써? 원래 흐리다가? 음. 응. You have room? 예. Room? 예. How much for the d o m e h u n d r e for the o 비싸요. <laughs> <laughs> 7시까지는 낼수 있을 것 같아. 노래 소리 그 각인데? 여기 근처는 절대 가면 안 돼. n i x on the riverside. Right Sorry, can you speak e n g l i s 아, 손, 허, 손, 허, 오브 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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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어 데일, 오브 데일, 오브 데일, 오브 아일 오브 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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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해먹도 있고. 해먹 음. 해먹. 선풍기. 어. 괜지않은데 아, 하나 이렇게 있고. 아. 오케이. 더큰방 있어? 베개 해 준다고? 야, 음. 는기가 막힌다. 아, 걸응 음. much better. Uh, okay. I l l take this. you take this one. Mm -hmm. okay. but you you don't have AC right. no AC. no AC. AC no. expensive. they take 500,000 ah, for right? one night. aha. Uh -huh. and you pay you can pay after no problem. but ah. well, I just want to see the sunoie. o someone recommended the sunoie. Oh, okay. <laughs> thank you. 여기 좋은데 에어컨이 없어서 좀 고생일 것 같아서 밤에 저기 썸노이 알고 보니까 저기 한국 분들이 추천해 주셨던데더라고 아까 70이라고 했던 거 1층 왔어 first floor 70 오케이 okay. take 나 l o o 룩 여기 좋아 여기 바로 배 타러 갈 수도 있고 아 좋다 아시원는데아 아까랑 똑같아 컨디션은 분양이 아주, 아주머니 7 0일 해놓고 받을 때3 0원든아슬리이야 만, 만날에 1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하네. 가격, 나만 싸게 해준 거니까 조용히 하고 위층 150이라고. 이런 거라면 할수 있지. 뭐지? 아, 어, 좀 씻자. 2번 방. 방갈로는 진짜 찜통이었는데 이게 훨씬 낫다. <laughs> 우중 캠핑 다음 날 모습. 텐트 말리기. 전 씻겠습니다. 며고 나왔어요. 이제 반나마을 산책 갈 겁니다. 근데 산책 가기 전에 커피 한잔 하고 갈까봐. 가는 단한 시간, 오는 단한 시간 뭐 이런 식으로 걸릴 것 같거든요. 5시 전에만 돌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지금 2시야. 그러면은 지금 가야 되겠지? <laughs> 커피 한잔 마시고 싶었는데. 근데 지금 여기 라오스에서 있을 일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 오늘 여기, 여기, 아, 여기 이름 뭐였더라? 이름 계속 까먹네 여기. 여기 동네 오래 못 있으니까. 아, 초다. 아, really? Very good food. Oh, where did you... I been there? o 아, <laughs> 일한다고? 여기서 사나봐. 밥 먹고 갈까? 밥 먹고 가야겠다. 와, 여기 날 좋아서 너무 좋다. 여기, 비타, 여기, 평점 좋았어. 그리고 이름이 뭔가 마음에 들어. Sub-ID. So, s so, Open? Yes, <laughs> Here yes. What is the love? love? for example, like chicken love. Uh huh. I some pieces of chicken uh -huh. and I fry with garlic, onions, lemongrass. Uh -huh. To cook, I put some small noodle, uh -huh. peanuts, lemons. Uh -huh. Ah, yeah. love pork. Okay. Uh -huh. Oh, my What is this Wow. Hmm. it's 맛있어. 딱 만두 속만 골라먹는 느낌? 음. 날씨 좋으니까 이렇게 이쁜 데였어? 난 계속 그 수산한 라오스만 봤지. 이렇게 이쁜 데인 줄 몰랐네? 아, 또 고행이구만. 아, 로컬이다. 사바이디. 사바이디. 봤나? 봤나? 봤나. 봤나. 봤나내 봤나. 봤나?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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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디맞나맞나맞나 봤어? 와! 땡큐. 땡큐. 우! 땡큐. 너무 행복해. <웃음> <웃음> <Thank you. 웃음> 너무 행복해. <laughs> 와, 강이다. 최고인데? seeing the rice field. They visited. Yeah. Come in, come in. Enjoy. Bye bye. 와. 나 논맛 한가운데 방갈로 있으면은 해먹 피고 누워있으려고 해먹도 가져왔어요, 저. 어, 위에 천장이 없을까 봐 타프도 가져왔어. 개짱이죠? 이거 지내봤 때문에 여기 위에 길이는 건가? 이거 신발이 7년 신었는데 그래 가지고 밑창이 거의 없어. 그냥 고무 덩어리거든요. 아주고 조금만 미끄러운데 가도 그냥 완전 미끄러져 버리거든요. 조심조심해야 돼. 맨발로 걸어오는 수가 있으니까. 가자. 우와 방이다. 뭐야? 응? 응? 너 리버. 오케이? 오오오오 어. 오. 오케이 오케이. t o g e t h 같이 가. 와, 여기. 초코다, 초코. 초콜릿이다. 와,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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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어, 같이 가, 같이 가. 아, 물살이 그렇게 세지 않네. 바닥도 괜찮고 재밌다. 시원해. 와, 대 재밌다. 여기 이 쇠, 이 쇠, 와, 여기 물살세다 와, 어 여러분 착착해. 이깔 그냥 그냥 가 우와 짱잼 신발이랑 발이 미끄러져요 여기 코스 다이나믹하고만 아다 왔다 와 눈이다 우와 오 도파민 터진다 그래 내가 생각한게 이거야 이런데서 해먹 히고 자는거 수박 까먹고싶다 따라가자 응. 여기서 한번 헹궈야지 다 따라해 그냥 루틴인가봐 저분아 그 우와 뒤에 사람있네 어, 먼저 가세요 응. 동신안 차리면 그냥 엎어져, 여기. 아, 좋다. 와, 밥이 뭐야? 여기? 여기서 좀 쉬어야겠다. 자리 잡자. 더는 못 가, 너무 더워. 이거 하려고 여기 왔다, 진짜. 진짜 좋아. 근데 시원한 물한잔 먹고 싶어요. 콜라나, 제로콜라. 음. 큰 났다. 보조 배터리 없다. 이제 가자. 이제 해도 지고 갈 시간이 됐어. 이 무슨 소나기 나오는. 그 보라색 꽃 좋아하는 그.. 어디타 볼까? 걱정돼. 방이 되나? 짜이. 아, 좋게 가는 편하게네 완전 다리가 너무 아팠어. 너무 많이 걸어 가지고. 좋다.

자전거생 마음대로 일요이좀 저는 그럼 자보겠습니다 아우, 오늘 반나말 잘했다. <목소리> 일부 자고